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입니다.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는 빠똥비치 북단에 위치합니다. 이렇게 산 언덕에 위치하고요. 따라서 view가 매우 좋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우측에는 노보텔 푸켓 리조트가 있고요. 위로 쭉 가면은 빠똥비치가 나옵니다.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에서 빠똥비치 방나로드까지는 약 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리조트에서 빠똥비치 상가 지역까지는 약 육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에서 북쪽으로 약 오백 미터 정도 가면은 세븐일레븐 패밀리마트가 위치합니다. 약 칠백 미터 정도 북쪽으로 가면은 카림베이의 노점상 거리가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장관을 이룹니다. 예, 먹거리 야시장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다이아몬드 클리프에서 약 칠백 미터 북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패밀리마트하고 세븐일레븐이 그다지 멀지 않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클리프에서 숙박할 경우는 편의점 이용하기 괜찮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앞에는 조그마한 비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대략 오십 미터 정도 내려가면은 해변이 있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는 beachfront 리조트는 아닙니다. 예, 해변에서 이, 예, 도로 하나를 놔두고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앞에 있는 자그마한 해변, 해변입니다. 자, 여기는 이 암벽으로 되어 있어서 좀 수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냥 물놀이하기 적당하고요. 어, 카림베이 쪽으로 한 이백 미터 정도 가면은 비치가 나옵니다. 그곳에선 수영이 가능합니다. 물도 맑고요. 자, 이제 저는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앞에 있는 도로를 건너서 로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주변에는 상권이 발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시솔트라는 유명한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시솔트라는 유명한 레스토랑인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멋진 바다를 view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인기입니다. 자, 이곳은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가 운영하는 레스토랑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공항 쪽에서 방따오 비치, 까말라 비치 방향에서 지금 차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 오고 있는 차는 빠똥 비치 방향입니다. 네, 빠똥 비치 방향이고요. 여기서 방라도까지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리조트 앞에는 이와 같이 툭툭이가 있습니다. 예, 빠똥 비치까지는 현재 이백 밧입니다. 편도 이백 밧이고요. 빠똥 비치에서 이곳까지도 역시 편도 이백 밧입니다. 자, 이제 저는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약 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왼쪽에 로비가 위치합니다. 지금 약간 비가 내려서 조금 날이 어둡습니다. 자, 여기는 로비입니다. 여행사 픽업 차량은 여기서 내리고 섭니다. 자, 여기는 로비고요. 자, 로비 앞은 주차장입니다. 자, 리조트 저쪽 위쪽에 있는 방으로 이동할 때는 이와 같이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에 툭툭이 서비스가 있습니다. 자, 앞에 다이아몬드 클리프 리조트에 셔틀버스가 있고요. 이 셔틀버스는 저쪽 꼭대기 쪽에 있는 방으로 안내할 때 이 셔틀버스를 타기도 하고, 또 이 셔틀버스를 타고 빠똥비치 방향으로 내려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빠똥비치까지 무료 셔틀버스를 종종 해주기도 합니다. 자, 지금 이곳은 주차장입니다. 자, 이쪽은 일본 레스토랑입니다. 여기 다이아몬드 클리프는 일본 손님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일식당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긴 주차장입니다. 자, 이제 저는 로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프론트 데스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우측에 아주 품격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고객들이 쉬고 또 누군가를 기다리는 라운지입니다. 자, 오 성급 리조트답게 최근에 리노베이션을 아주 멋지게 해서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안에 실내고요. 이쪽은 에어컨 룸입니다.